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심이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팔십 장 찬양합니다. 전부여 죄 없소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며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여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의 수재하는 마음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십 장 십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시되 내가 애굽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암몬 사람과 블레셋 사람에게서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였느냐. 또 시돈 사람과 아말렉 사람과 마온 사람이 너희를 압제할 때 너희가 내게 부르짖음으로 내가 너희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였거늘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에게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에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라 하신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옵소서 하고 자기 가운데서 이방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여호와를 섬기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시니라. 그때 암몬 자손이 모여서 길르앗에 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도 모여서 미스바에 진을 치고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이르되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움을 시작하랴. 그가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십오 년 동안 평안하게 있다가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겼습니다. 그 이방신들을 섬김으로 인하여서 십팔 년 동안 고통을 당하고 암몬 자손이 괴롭히는 그런 가운데 비로소 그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옵소서 간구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희들을 그 많은 민족들 가운데서 고통을 당할 때 구원해 주었는데 너희들은 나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겼지 않았냐? 내가 너희를 다시 구원하지 않겠다 하면서 냉담하게 거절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하길 너희가 택한 신한테 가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라고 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욱 하나님 앞에 간구하면서 하나님 좋으실 대로 하시지만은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에 있는 모든 이방의 신들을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나가는 그런 모습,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또 걱정하시는 그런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지도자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할 때 진정으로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될 수 있는 그런 참 회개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말로만 회개한다, 잘못했다 그렇게 하는 것으로 끝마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여러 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했다고 회개했다고 하면 하나님이 그 말씀을 믿고 또 구원해 줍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런 회개를 했다 해놓고서도 또 얼마 지나면 다시 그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이방신들을 섬기는 모습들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십삼 절에 말씀하시길 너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니 그러므로 내가 다시는 너희를 구원하지 아니하리라. 가서 너희가 택한 신들을 부르짖어 너희의 환난 때 그들이 너희를 구원하게 하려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진정성이 없는 회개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택한 신들한테 가서 구하라. 내가 다시는 너희들을 구원하지 않겠다. 이렇게 냉담하게 거절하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왜 하나님께서 냉담하게 그들이 부르짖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도와달라고 하는데 도와주지 아니할까요? 그것은 그들의 회개가 진정한 회개, 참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그 회개의 진실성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우리의 잘못과 우리의 부족함을 깨달을 때 진정한 말로만이 아니라 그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회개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께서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는 것이죠. 혹 우리들 자신들이 회개한다 하면서도 입으로만 말로만 상황이 어려우니까 그때만 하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하고 끝마치는 그런 경우는 없는지요. 오늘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 자신들도 하나님 앞에 입으로만 회개하고 또 금방 돌이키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 마음속에 진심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했던 것, 우상을 섬겼던 것, 죄에 빠졌던 것, 이것이 얼마나 잘못한 것이고 또 이것에 속았던 것이 얼마나 큰 잘못이었던 것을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우리가 회개를 하면 지금 내가 당장 어려움을 겪으니까 회개하고 잘못했습니다라고 그 정도로 끝마치는데, 진정한 회개는 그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어둠의 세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내가 이 죄에 속았구나, 또 어둠에 속았구나, 우상에 속았구나, 내 욕심에 속았구나, 그것을 철저하게 깨닫고 그것을 버리고 돌이키는 것이 회개죠. 진정한 우리의 삶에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 외에 없구나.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가야겠구나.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나의 삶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구나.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구나. 그것을 깨닫고 돌이키는 것, 이것이 진정한 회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 말로만 일시적으로 방편적으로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 마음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회개가 있게 되는 귀한 축복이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오 절에 볼 것 같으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직 우리를 건져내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될 수 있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즉 회개하고 당연히 하나님 용서해 주겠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에 긍휼하심이 있게끔, 하나님 마음에 감동이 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정말 그 마음속에 이들을 불쌍히 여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달라고 간구하는 그와 같은 자세가 필요하죠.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그와 같은 참 중심이 있는 그 기도, 회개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움직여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간구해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긍휼을 간구해야 돼요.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회개했으니까 하나님 당연하게 용서해 주겠지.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라는 그 기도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사모하는 거죠. 오늘 모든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우리가 이끌음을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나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아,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 십육 절의 마음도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곤고로 말미암아 마음에 근심하니라. 자식들이 성장을 하면 부모의 마음을 조금 이해한다고 하지요. 부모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 자식들이 잘못을 했을 때 그 부모의 마음이 어떨까? 그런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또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자가 하나님의 지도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니다. 말씀으로는 내가 구원하지 않겠다 그렇게 냉담하게 거절했지만은 하나님은 그 마음이 아프시고, 마치 부모가 자식이 잘못할 때 그 마음이 아프신 것처럼 그 마음이 아프신 것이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깨닫고 그 마음을 이해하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잘못된 길로 혹 우리가 빠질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실까? 내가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얼마나 괴로울까? 그것을 조금이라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가던 길을 멈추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들이 많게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지도자가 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회개가 있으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자가 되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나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진정한 회개가 저희들의 삶 가운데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낫게 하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업을 축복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신 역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오늘도 주님 안에서 날마다 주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주여 세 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주여, 아버지, 아버지, 주여, 주여.